네. 우와, 핸드폰 잘했다. 어디 한 개?
한 개.
한 개. 또 하나 할까?
처음엔 후궁마마님께서
응, 또 해줘.
이었다.
핸드폰 또 있어, 거기에.
이었어요.
또 잘라줘.
뜻이야 무슨 그게 무슨 일이야? 사실은 소영마마인데요.
우와, 우리 준성이 핸드폰 잘 잘랐다. 우와, 우리 준성이가 핸드폰 잘 자르네. 우와.
그래도 태양. 태양.
태양? 태양이 뭐야?
태양이야, 맞아.
맞아?
태양.
하양이야. 핸드폰 하얀 색깔이야?
덕준이라 하옵니다.
우와! 핸드폰이 몇 개야?
1, 2,
2, 두 개네.
3이고요, 3.
휴대폰 3개 자를 거야. 세 번째 휴대폰을 자를 거야. 자, 가위로 쓱싹 쓱싹.
검정색.
검정색이야. 이번에는 검정색이야? <laughs> 검정색 핸드폰이야.
이야, 검정색이야.
그럼 소영마마께서 일개 종이었단 말이야? 그렇지.
쓱싹?
시안 대운께서 왕에 오르면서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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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천하 노비가 후궁까지.
랄.
라라라라, 라라라라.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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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한시는 예나 나신경도
랄라라랄랄라 랄라라랄랄라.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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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우와! <laughs> 다 잘랐네.
하나
몇 개 있어?
3!
3.
소영마마,
와, 휴대폰이 3개 있네.
파 거야, 파.
4 할 거야. 4 해봐봐.
내가 언제 다 한번 먹어보자.
자, <laughs> 재밌어?
응?
뭐지?
뭐지? 뭐야?
마마께 준비한 것이다. 내 녀석! 내가 이 나라 후궁이니라! 내 말을 거역하는 것이냐? 소영마마, 음식이 모자라면 저희가 큰 곤욕을 치러옵니다. 아, 거 음식 하나에 참으로 인색하게 구는구나.
뭐지? <laughs> 사람, 휴대폰이 아니라 사람을 오리는 거야? 너 지금 뭐 오렸어?
너희도 이런 것 좀 내놔봐라.
준성이 뭐 오려?
마마,
<laughs> 뭐야? 뭐야?
중정.
김준성이야? 아, 김준성이야. 이거 김준성 아닌 것 같은데. 김준성이야, 이게? <laughs> 김준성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다시
다시 하자.
중전마마를 배웁니다.
하자.
응?
자넨 지금 예서 무얼 하는 겐가? 아, 그 음식 맛있는 보고 있었습니다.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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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맛이 참 좋네요.
라라라라.
중전마마도 좀 드셔보셔요.
<laughs>
그대는 왕실의 어떤 것을 택했던 것이냐?
니도 재밌어? 왜? 준성이 너 재밌어? 니가 잘라놓고 웃겨?
전하, 소용이 왕실의 위험에
아이크.
아이쿠, 떨어졌네.
먹칠을 하고 있사옵니다. 엄히 벌하셔야 하는데.
아이크.
아이쿠, 떨어졌어요.
원체 천진난만한 아이라니요.
어? 됐다!
어메.
오메, 오메가 뭐야?
후궁이 되었으니 그에 걸맞게 처신해야지요. 그 아이가 저지른 일들을 정녕 잊으셨습니까?
가위로 마지막에. 손 조심해.
니은, 니은, 니은.
니은 같아?
니은,
니은 같아, 그게.
왕실 대대로 내려오는 귀한 도자기를 가져가서 화병으로 쓰질 않나. 고향이 어디냐니까?
잘 잘라봐.
대답 좀 해보거라.
잡아봐.
고향이 어디냐니까?
응?
외간 남자와는 말을 섞으면 안 된다는 우리 여인들의 법도 때문에 어겼지요.
됐다! <laughs> 그게 좀 이상해? 어, 괜찮아.
어찌 그리 소용에게만 자애로우신 것입니까?
그거 괜찮아. 어, 괜찮아.
그 아이.
이제 핸드폰이 몇 개야?
타!
4! 핸드폰이 4개네. <laughs> 준성이 하나 더 있어? <laughs> 그래. 아우, 잘했어요. 박수.